매일매일 댓글 남겨주신 분 두 분께 10,000원짜리 두 장을 드릴 건데요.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는 분 매일매일 추첨해서 두 명씩 드립니다. 10,000원씩
단 댓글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분에서만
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친구네 집 앞에 맨날 애들이 담배를 펴요. 그것도 무리를 막 지어서 막 공포 분위기를 조성합니다. 그래서 저희 어머니도 그렇고 친구네 어머니도 그렇고 길 갈 때마다 되게 무서워하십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잠복한 다음에 걔네들한테 한번 물 묻은 휴지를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제가 잠복 근무를 했습니다. 6시간째 잠복 근무한 결과 나타났습니다. 자, 여러분, 여기 핵폭탄이 있습니다. 이 핵폭탄을 던져보겠습니다, 제가. 자, 여러분, 이거는 맞으면 진짜 아픈 토마토 주먹밥 사이즈 토마토 김밥. 아, 잘 날라가야 되는데 이게. 야, 좆된 것 같은데? 아니, 저희 아니에요. 저희 아니, 저희 무슨 말씀? 저기요, 저희 아니 저기 오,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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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니, 저 진짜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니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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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 진짜.